나만 알고 싶은 유튜버 모두알게 유튜브의 주인공 소만정입니다. 갑자기 이게 무슨 영상인가 싶을 수 있겠는데, 피파를 접은 김에 야 그래 이거 유튜브 채널 버리기도 아깝잖아 라고 생각해가지고, 사실 피파 계정도 팔고 싶은데 제 계정이 아니다 보니 뭐지? 아빠 명의로 된 계정이다 보니까 그냥 안 팔고 냅두고 있는데, 이거 유튜브 채널 버리긴 아까우니까 이참에 그냥 한 달에 한 번씩이라도 뭔가 코인이나 주식 쪽 이야기를 해보는 게 어떨까 싶어서 이제 경제 채널로, 물론 제가 경제에 대해서 잘 알진 않지만 간단하게 이제 제가 뭘 했고 어떤 걸 매매했고 이제 수익은 어떻게 됐으며 5월 달에는 어떤 거를 관심 가지고 있고 손익 같은 것 조금 공개를 하면서 이제 한번 주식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안 그래도 평소에 강화장사 시세 관련된 이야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래도 주식이나 코인도 어느 정도 결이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제 피파 하는 친구들 분 중에서도 아마 주식 코인 하는 친구들이 그래도 꽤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조금 미흡한 PPT를 한번 봐주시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4월달은 저는 주 거래은행은 토스뱅크인데, 물론 키움증권이나 미래에셋증권 계좌도 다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계좌들은 대부분 ISA 계좌나 이제 연금저축펀드 이런 걸로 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사실은 매도를 하지 않습니다. 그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전부 다 이제 나스닥, S&P, 그냥 골고루 금, 채권 그냥 다 분할해가지고 제가 정해놓은 포트대로 그냥 매달 따박따박 구매하고 있거든요. 오늘도 5월 1일이니까 아마 오늘도 50만원, 30만원 이런 식으로 분할해가지고 계좌들에 그냥 꼬박꼬박 살 겁니다. 그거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한번 다 같이 20년, 30년 생각하면서 같이 장투하면서 복리의 마법을 이뤄보자라는 컨텐츠로 한번 또 준비해볼 텐데요. 일단은 제 개인적으로도 거래를 그래도 하고 있긴 합니다. 이제 4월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장 같은 경우에는 삼성증권, 셀트리온, 카카오 이제 커버드콜로 이제 배당 받을 겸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환율이 많이 오르면서 이제 조금 1.6%로 판매했고요. 그리고 미장 같은 경우 전 대부분 요즘은 미장을 좀 더 많이 하는데 지금은 이제 한 국장을 하게 된 이유는 이제 환율이 좀 많이 올라서 조금 원화로 저번에 딱 천 얼마였죠? 1396원인가? 그쯤에 아마 진짜 거의 1400원 다 왔을 때, 1400원은 넘어가면 물론 좋겠지만 못 넘어가더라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조금 이제 소액으로 한 1000만원 정도만 일단 원화를 바꿔놨습니다. 그래서 그 1000만원을 좀 단타용으로 형 한번 해보자. 제가 국장이 조금 많이 되었어가지고 이것저것 그냥 가볍게 조금 조금 사면서 한 2, 3%만 먹자라는 마인드로 이제 단타를 한번 조금 해봤고요. 이제 카니발, 페이팔, 펩시코 이런 애들도 슈드도 이제 사실 얘도 제가 꾸준히 모으는 친구 중 하나예요. 물론 연금 계좌에도 돈을 모으고 있지만 이제 개인 계좌에도 이제 모으면서 나중에 노후에 이제 현금 흐름을 조금 확보를 하기 위해서 슈드 같은 경우도 꼬박꼬박 사고 있는데, 이제 주가가 어느 정도 올랐을 때는 조금 팔았다가 그래도 이제 좀 판매 수익을 내면 기분이 좋다 보니까 좀 팔았다가 뭔가 좀 떨어질 것 같은데 좀 많이 올랐다 싶으면 팔고 다시 내려올 때 사야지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좀 사실 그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슈드 같은 경우는 어차피 그냥 꾸준히 우상향한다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계속 사고 팔고 타점 맞추는 것보다는 그냥 꾸준히 모아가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지금 슈드 팔고 나서 오히려 제가 팔았던 금액보다 올라가가지고 조금 아쉬운 상황입니다. 그리고 알트리아 그룹, 이것도 이제 딱 차트가 딱 제가 좋아하는 차트에다가 거래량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배당 받을 겸, 배당도 이제 얘가 9%대인가 그러거든요. 그래서 배당금이 쏠쏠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3월 22일에 배당 나기를 통해 가지고 여기에 또 13만원 배당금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아무튼 판매 수익으로는 140만원 정도 되고 배당금으로도 한 28만원 거의 30만원에서 총 한 164만원 정도 이번 달에는 수익을 냈습니다. 근데 5월에 일단 관심 종목, 제가 조금 가지고 있는 관심 종목 중 물론 제가 이제 사고 있는 애들 위주로 조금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물론 이런 걸 통해서 선행매매 이런 걸로 절대 걸릴 리가 없죠. 다들 이미 워낙 큰 기업이고 저는 학고 유튜버이기 때문에 선행매매 이런 걸 걸리지 않는 선에서, 그러기 때문에 이제 국장에서 이제 세력주 같은 것들은 아마 이야기를 거의 하지 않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누구나 알만한 그런 기업들 위주로밖에 안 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코인 같은 것도 하고 이제 단타 같은 것도 하면서 이것저것 많이 데이다 보니까 이제 본업에 조금 집중하면서 투자는 좀 맘 편히 신경 안 쓰고 할 수 있을 정도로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5월에는 지금 펩시 평단가, 펩시 이제 5월 관심 종목인 이유는 이제 4월 달에 제가 매수를 한 애들입니다. 펩시, 그리고 그 다음이 허쉬, 카니발 이렇게 세 개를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4월에 샀지만 이제 물론 그 중에 이제 페이팔 같은 경우는 오늘, 정확히는 어제죠. 어젠가 오늘인가 아무튼 실적 발표가 있으면서 잠깐 반짝 7% 올랐을 때 그냥 프리마켓에서 후딱 던졌는데 다행히 떨어져가지고 아, 잘 팔았다 생각하고 있는데, 일단은 이 친구들도 조금 더 반짝 오르면 팔 것 같습니다. 이제 펩시 같은 경우는 아마 이제 콜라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게토레이, 치토스, 뭐 도리토스, 썬칩 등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과자 같은 것도 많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코카콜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콜라를 주력으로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저도 개인적으로 사실 펩시보다는 코카콜라를 좀 더 좋아해요. 그러다 보니까 물론 주식은 코카콜라에 좀 더 관심이 가질 수도 있었는데 사업 이제 하는 거를 보니까 코카콜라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콜라에 조금 더 집중적으로 이제 사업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콜라에서는 펩시가 뒤처지는 모습이지만 그래도 주가에서 봤을 때는 이제 펩시가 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사업하는 것도 코카콜라 하지 않는 사업들도 다양하게 하고, 사실 펩시 같은 경우도 이제 코카콜라에 미치지 않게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콜라 중 하나이기 때문에 물론 펩시는 맛없다 이런 여론이 조금 있기는 한데 그래도 주가는 저 나쁘지 않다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조금 거래가 많이 빠졌다가 한 거의 몇 달 동안 잘 지지를 해주더라고요. 작년 10월이라 한번 밑꼬리 크게 그리고 난 이후로는 거래량이 막 터지는 건 없지만, 저는 사실 거래량이 한번 터졌다가 좀 빠졌을 때 이제 적은 거래량으로 빠졌을 때 매수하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 물론 그런 차트는 아니지만 이제 꽤 오랫동안 이제 저점을 잘 지켜준다, 이제 박스권이 잘 형성이 되었다라고 생각이 되어가지고 이제 매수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미국 시장 회사 중 하나다 보니까 뭐 장투하면 언젠가 오르겠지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조금 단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그리고 이제 배당도 꾸준히 이제 늘려온 이제 배당 왕족주 중 하나이기 때문에 이제 배당금도 쏠쏠하다 생각해서 일단 구매하였고요. 3, 6, 80일 이렇게 4달 정도 배당을 분배하고 있으며, 이제 단기적인 관점에서 이 박스권 이 한 상단 정도 오면 저는 매도를 하려고 해요. 이 윗꼬리랑 이제 전고점이랑 얼추 맞잖아요. 그래서 이쯤 오면 팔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걸 조금 더 갑자기 제가 신경을 못 쓰고 있을 때 운 좋게 돌파를 해가지고 가면 그 다음은 이쯤 전 저점과 이제 전 고점 약간 이 맞물리는 약간 지지선 같은 거를 저는 조금 신뢰하면서 매매를 하는 편인데, 대략 그래서 목표가는 이제 179에서 190, 그래서 한 이 180 부근에서 이 사이에서 팔고 싶다라는 게 개인적인 목표입니다. 지금도 한 플러스 한 5, 6, 4%, 5% 이 정도 나오고 있는데 이것도 한 10% 정도 먹고 판매하면 정말 쏠쏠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허쉬 같은 경우도 비슷하죠. 허쉬 같은 경우도 워낙 이제 미국인들이 사랑하는 초콜릿 파는 회사인데, 허쉬는 워낙 다들 많이 알기 때문에 사진은 첨부하지 않았고, 그 외로 키세스, 키캣, 아이스브레이커. 아이스브레이커는 물론 예전에 아는 사람들 많이 알 텐데 그래도 요즘은 그렇게 많이 먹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안 들어서 일단 사진 하나 첨부했고요. 주가도 딱 아까 펩시랑 비슷하죠. 좀 많이 올랐다가 이제 좀 많이 빠졌어요. 많이 빠졌는데 그래도 지금은 또 잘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금리가 오르다 보니까 그래도 펩시든 허쉬든 둘 다 그래도 먹는 거다 보니까 그래도 필수 소비재인가? 라는 생각을 하기도 하면서도, 그래도 사실은 우리가 밥 먹는데 콜라랑 초콜릿이 꼭 필요한 건 아니다 보니까 주가가 좀 빠졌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리고 안 그래도 최근에 카카오가 진짜 많이 비싸졌어요. 그 주식 카카오가 아니라 그 초콜릿 만들 때 쓰는 카카오가 워낙 비싸져가지고 허쉬 이거 조금 힘들라나 싶기도 했는데 이제 초콜릿 가격도 조금 인상을 하기도 했고 생각보다 이제 매출이나 이런 영업이익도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주가도 잘 지지해주고 있는 딱 뭔가 지지선이 박스권이 하나 형성이 된 것 같죠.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언젠가는 미국 기업이기 때문에 전고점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며 일단 매수를 했고요. 물론 장투를 할 생각도 있지만 그래도 저는 조금 단기적으로 5에서 10% 정도 수익 내고 팔고 다른 거 사고 이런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은 목표가는 이제 194달러에서 207달러 정도 오면 판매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관심 종목은 카니발인데, 이 카니발을 알게 된 계기는 제가 이제, 돈 나와, 뭐였더라? 무슨 돈 나와 원인가? 딘딘 나오고 또 이제 메인이 이제 슈카님이었거든요. 슈카님이 이제 방송을 하는 예능 방송이 있었는데 그거를 보다가 거기서 예전에 딘딘이 카니발에 물려가지고 돈을 잃었었던 그 영상을 봤어요. 그래서 그때 약간 카니발에 관심을 가지게 됐어요. 딱 이제 그 영상은 이제 코로나 터진 직후에 이제 카니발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이제 카니발에 대한 이제 기업을 설명을 하고 있었었는데 그 영상에서는 근데 지금은 좀 코로나도 끝나가고 하다 보니까 카니발 나쁘지 않겠다 해서 제가 사실 작년부터 계속 매수를 했어요. 작년부터. 그래서 2022년 때 조금 샀다가 좀 이득을 많이 봤었거든요. 잠깐 많이 봤다가 팔았고, 그리고 나서 제가 아마 7달러쯤에 샀었는데 한 이쯤에 팔아서 여기까지 가서 너무 아까운 거야. 그래서 이거 나중에 또 살걸, 조금 더 내려오면 사야지 하다가 요번에 이렇게 내려왔어요. 한번 잠깐만 하면서 11월쯤에 내려왔을 때 조금 더 또 팔았어요. 그러다가 이제 또 너무 많이 가네 하다가 요번에 또 많이 빠진 것 같아가지고 대충 이 라인을 기준으로 뭔가 박스권이 형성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이 크루즈 여행을 하면서 이 안에서 현금 거래를 통해서 이제 술도 팔고 하다 보니까 현금이 조금 많이 필요한 회사예요. 아무래도. 그리고 이거 이렇게 커다란 배 같은 경우를 유지하려고 해도 돈도 엄청 많이 들 텐데, 아무래도 코로나 시기에 진짜 여행 아무도 안 가잖아. 그러다 보니까 많이 힘들었다가, 원래는 과거에는 진짜 관광산업 중에 시총 1위였습니다. 여행주 중에 시총 1위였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관광객 발길이 또 끊기면서 진짜 주가가 많이 하락했는데, 작년에 이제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되면서 이제 조금씩 사람들이 여행도 다니고 주변 친구들도 유럽 여행 가는 거 보면서 외국인들도 이제 카니발 여행 많이 다닐 수 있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사실은 장투를 하려고 했는데 이것도 조금 단기적인 트레이딩으로 사고팔고 사고팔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장투를 하려 했는데 이게 언제 50달러 갈지도 모르고 안 갈 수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냥 한 3, 40% 올랐으면 팔고 나중에 조금 빠지면 다시 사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물론 단점은 한 번 줄 때 크게 막 100%, 200%를 못 먹는 게 아쉽긴 하죠. 물론 그렇게 먹은 기업들도 있었습니다. 작년에 이제 카니발, 쿠팡, 누홀딩스 이거 세 개 같은 경우는 조금 많이 먹긴 했습니다. 시티그룹까지. 근데 50% 이상씩 막 먹긴 했는데 그래도 욕심을 조금 절제하고 막 이렇게 욕심 부리다가 막 50% 갔다가 막 20% 내려올 때도 있다 보니까 그때 고통이 너무 미치겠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 10%에서 20% 정도 되면 감사합니다 하고 나오는 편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마지막으로는 이제 카니발을 이야기했고요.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는 이제 요즘 가장 관심을 가지는 분야 중 하나는 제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 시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간단하게 이제 주요 뉴스들 일정들을 이야기해보면 내일이죠. 내일 금리 결정 발표가 나고, 그리고 실업률 발표도 하고, 5월 23일에는 이더리움 ETF 결정 마감일이 있고요. 5월 28일에는 런던 증권거래소에서 암호화폐 ETN을 상장합니다. ETN 같은 경우는 그냥 ETF랑 거의 비슷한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얼마 전에 홍콩에서도 암호화폐 비트코인 ETN을 거래를 시작하게 되었죠. 그러다 보니까 그 영향으로 인해서 주가가 조금 더 올라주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주가가 아니죠. 비트코인 시세가 많이 올라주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지금 힘을 너무 못 쓰고 있습니다. 한번 일봉을 보면서 이야기하죠. 일봉을 보면서 이야기를 하면, 진짜 이때 너무 많이 빠진 거야. 이날 24일이면 아마 화요일이었을 거예요. 제가 화요일에, 금요일이구나. 금요일에 아마 뭔가를 하고 있었어. 놀다 갑자기 주가 너무, 이때다. 화요일이면. 그죠? 13일. 4월 13일, 14일. 그때 맞네. 4월 13일, 14일. 이때 너무 많이 빠진 거야. 내가 그래서 딱 화요일에 클라이밍을 갔는데 주가가 너무 많이 빠져 있어가지고, 이거 기회다 해서 조금 시드를 조금 더 넣었어요. 조금 더 부었어. 사실 저는 평단이 진짜 낮았어. 업비트 기준, 왜냐면 제가 작년 4월 한 이때쯤부터 샀었으니까 비트코인을 이때 너무 많이 먹은 거야. 사실 많이 먹었어. 그래서 사실 이걸 이제 현금화해서 빼야 되는데 사람 욕심상 제 생각에는 솔직히 반감기도 이제 끝나고 아마 올해 말이나 내년까지는 계속 주가가 올라서 비트코인이 2억 3억까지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아직까지는. 근데 이제 이렇게 계속 기다리다가 사실 이때 그냥 계속 홀딩했어. 언젠간 어차피 반년은 어차피 올라가 있겠지 하면서 그냥 계속 홀딩하다가 이 박스권이 너무 길게 유지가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재미도 없고 조금 따분해가지고 조금 사고팔고를 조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수익이 별로 잘 안 나더라고. 사고팔고 해도 욕심 때문에 나랑 안 맞아, 매매법이. 아무튼 그래서 이때 좀 많이 샀는데 이때 오르다가 이때 좀 팔걸 이런 생각이 또 들더라고. 이때 조금 팔았다가 또 조금 내려왔을 때 또 다 사버린 거야. 그러니까 이제 시드가 점점 커지다 보니까 조금만 빠져도 몇백만 원씩 그냥 쭉쭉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아직까지는 뭐 잠자거나 이제 신경이 많이 쓰이진 않는데 그래도 조금 불안하긴 하죠. 근데 이제 크게 봤을 때는 이제 보통 이제 전 고점, 이전 고점이 한 이 정도 되잖아요. 그래서 이 선을 잘 지켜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기는 해요. 이제 업비트 차트로 보면 조금 김프가 있긴 하지만 이 전고점이 이 정도 되잖아요. 이제 쌍봉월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가가 빠지더라도 이 바닥까지는 지켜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바닥을 지켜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이유 중 하나는 뭐냐면, 이것도 지금 이때가 고점이 너무 높아져서 잘 안 보이지만 여기도 잘 보시면 여기가 전 고점이에요. 2018년 이때도 반감기 이후로 이때 아마 코인을 시작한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2017년, 18년. 근데 얘도 어때? 전 고점을 이제 이때 진짜 비트코인 끝났다 하면서 이제 아무도 코인 안 하다가 갑자기 이제 코인이 올라가지더니 이제 또 뭐야, 또 안 오르는 거야. 그래도 이제 전고점을 지켜주면서 이제 다시 이렇게 큰 상승장이 있었기 때문에 요번에도 아마 전 고점을 지켜주면서 조금 비슷한 패턴으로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는 해요. 그래서 아직까지 불안하지 않아요. 아직까지 불안하지 않은데 진짜 걱정되는 게 이제 만약에 여 라인 뚫고 만약에 한 7,400만원, 7천만원 이렇게 오게 된다? 나 그러면 진짜 조금 멘탈이 잘 버틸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 솔직히 멘탈이 잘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고, 지금 당장 그래도 나쁘지 않다. 근데 김프도 어느 정도 있고 하다 보니까 아직은 조금 여유가 있긴 한데 이제 바이낸스 차트 기준으로는 그래도 이제 전 고점을 조금 깨고 내려오긴 했죠. 아무래도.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되긴 합니다. 그래도 연말에는 조금 올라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 이제 여기도 차트를 잘 보시면 2020년에도 반감기가 한 번 있었죠. 근데 2020년에 이제 반감기 직전에 이렇게 잘 가다가 반감기가 다가와서 이제 계속 주가가 한 번에 가지 않았어. 한 번에 가지 않고 여기가 말치니까 3월이잖아요. 3월부터 4월, 5월 거의 3, 5, 6 거의 한 3달 동안은 거의 제자리로 횡보했다라고 봐도 돼요. 심지어 이제 하락까지 있었죠. 이 정도 사실 버티기 힘들어. 왜냐면 이게 10,000달러에서 4,000불이면 60% 빠진 거예요. 60%. 근데 60%가 빠지긴 했어도 결국은 이렇게 올라와서 그 이후에 이렇게 미친 상승 랠리를 보여줬다. 그러다가 이제 전고점 찍고서 또 내려오다가 요번에는 근데 조금 빠르게 왔어. 상승기가. 좀 상승기가 이제 반감기 오기 전에 좀 빠르게 왔다가 지금 이제 반감기가 얼마 전에 끝났죠. 얼마 전에 반감기가 시작해가지고 이제 코인 발행 같은 경우 예전에 아마 이제 3개일 거예요. 3개. 예전에 6개씩 주다가 이제 채굴 할 때마다 3개씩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그렇게 돼가지고 지금 좀 재미없는 장일 것 같다 생각해요. 한 4, 5, 6, 7, 8, 한 뭐 7, 8월까지, 여름까지는 조금 재미없는 장일 것 같아서 진짜 한 번만 다시 기회 줘라. 한 7,000달러 오잖아? 그럼 저 한 50% 정도 조금 매도하고 조금 기다려볼 생각입니다. 그러다가 한 8월쯤에 저점 다시 한번 내려오면 그때 다시 한번 진입을 해가지고 코인 수량 늘려가지고 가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는데, 코인 수량 늘리는 게 조금 무서워. 솔직히 늘리다가 갑자기 떨어질까봐. 근데 이제 감당 가능한 선에서 코인 수량을 늘려야죠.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시드에 진짜 한 맥시멈 20%? 20% 이하로만 이제 코인 수량을 늘리려고 합니다. 만약에 내가 1억이 있으면 최대 2천만 원, 2천만 원 잃더라도 그래도 8천만 원 있으니까 멘탈이 버틸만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다음번에는 이제 아무튼 이렇게 PPT를 조금 마무리해보고 다음에는 이제 조금 더 코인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를 하면서 영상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너무 길어졌으니까 마무리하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